유정비야 사삼사 대. 채비는 레드펄스에서 산 거 똥돌하고 원투채비 그대로 사왔습니다. 외바늘 채비입니다. 이거는 외바늘. 어, 드디어 망둥이가 물고 있어요. 아, 역시 겨울에 망둥이.
커요?
어? 어머, 야, 너무 많아. 못 갑니다. 아이고야.
짜리죠.
망둥이 오잖아.
와. 아, 대박.
어?
오, 대박.
망둥이가 대박이래.
와, 진짜 크다.
그치? 망둥이 잡았지?
Wow.
너 가져가.
진짜요?
어.
진짜요?
가서 먹, 가서 먹어라.
감사합니다. 어, 진짜 찍어줘, 나 찍어줘. 너 찍어줘. 와, 대박. 와, 김준명, 김준명을 잡았다. 망둥어도 찍어줘. 어, 아저씨 가져와도 돼요?
어, 너 먹어, 가서 먹어.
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